안녕하세요. 집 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집꿀입니다. 오늘은 여전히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일회용 마스크를 화장실에서 재활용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마스크끈 재활용하는 법도 끝에 넣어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. 먼저 사용하고 버리기 아까운 깨끗한 마스크 한 장과 종이컵, 베이킹소다, 그리고 치약을 준비해 주세요. 우리 아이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집안에 잘 드는 가위로 마스크 끝부분을 잘라주세요. 자른 끈도 활용할 거니 버리지 말고 보관해 주세요. 그리고 자른 마스크로 아이 주먹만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이제 처음 준비한 종이컵에 치약을 이 정도 짜주세요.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넣어줍니다. 이때 비율은 치약 1, 베이킹소다 2로 합니다. 그리고 섞어주세요. 비닐 장갑을 껴도 되고 맨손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 맨손으로 해보았어요. 이렇게 조물조물하면 어느새 아이 주먹만한 공이 돼요. 이 하얀 공을 처음에 잘라둔 마스크 주머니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 버리지 않았던 마스크 끈으로 주머니를 꽁꽁 잘 묶어줍니다. 완성! 아주 간단하죠? 변기 뚜껑을 조심스레 열어 마스크 주머니를 물에 잠길 정도로 넣고 떠다니지 않게 잘 고정하여 걸어주세요. 그럼 물을 한번 내려볼까요? 자동 세척 완성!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변기 자동 세척 시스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집 구석구석 꿀팁.